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강진 마량항입니다. 오늘은 마량항에서 바로 보이는 고금도 첫 번째 동네 가교리입니다. 가교리에서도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바로 산너머에 있는 토지고요. 바로 앞에 바다가 보이는 그 위치에 있는 토지, 최근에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는 그 토지입니다. 면적은 415평, 지목은 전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주변에는 민가가 두 채가 있고요. 아래쪽에 마을이 보이는 그 위치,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마을이 아래로 한눈에 보이고 등지고 앉은 바로 바다가 보이는 그 위치입니다. 멀리 마량항, 그 다음에 마량항에서 바로 보이는 가교항, 고금대교에서는 약 5분 거리, 상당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여기가 마량항, 그 다음에 저기가 마량입니다. 저 산너머가 고금대교가 있고요. 광주에서는 약 2시간, 강진간 고속도로가 개통된다 하면 약 30분 정도 단축되는 그런 거리에 있는 고금도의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주택이나 사무실, 그 다음에 다른 용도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용도지역이고요. 바다가 바로 보이는 그 위치이기 때문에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, 그 다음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고려해 볼 그럴 토지입니다. 가격대도 아주 저렴이 나와 있고요. 저 항구는 바로 보이는, 바로 접해 있는 가교항이고요. 그 멀리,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마량항입니다. 오른쪽에 빨간 아치형 대교가 고금대교고요. 마량항과 가교항이 바로 접해 있는 그런 토지 415평입니다. 한 번쯤 낚시를 좋아하신 분들은 마량항에서 배 타고 배낚시를 해보셨을 겁니다만은 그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올 12월부터 체류형 주말 쉼터가 시행된다 하면 그런 용도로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. 도로는 바로 접해 있고 기반시설은 도로에 매설되어 있는 그 토지입니다. 강주에서는 약 2시간, 국도로 개통된다 하면 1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그런 위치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강진 마량 바닷가에 있는 토지 한 소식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